됩니다.
아멘.
아멘.
그런데 나는 온유한 자로 태어났어요. 뭐, 이 설교 시간에 뭐 이런 말 다 할 수 없지만 네 부모를 공경하라. 우리가 육신의 부모를 섬기지 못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겠는가? 우리 부모님에게 순종합시다.
아멘.
우리 고향이 예, 회장님을 보면 부모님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워요. 아멘도 안 아름다워요.
아멘. 아멘.
아멘. 아멘.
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예수의 피로 하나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다 주고 싶어. 아멘도 안
아멘.
다 드리고 싶어.
아멘.
함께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 우리는 우리 주님이 우리를 모시고 내려오면 재림의 주로 오면 우리는 천국에서 만난 영원히 찬양과 사랑 속에서 만난 이 한 피 받은 한 형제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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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남의 보고 하면 안 돼요. 남의 어르신들도 안 믿는 사람도 하지만 성경에 보면 더 하나님 선택받는 자를 더 하라고 했어요.
아멘.
한 피 받은 한 형제. 우리 아버님은 육형제 중에서 막내로 태어났는데 얼마나 어머님을 잘 모셨던가. 막둥이가 어머니를 집으로 모셔와서 살고 있는데 할머니가 노망을 들어가지고 옛날에 이 풀대다가 밥하다가 어린아이 두 살 문 내 혁을 놓고 화장실을 갔는데 어린아이가 그 뜨거운 것을 불길을 보고 피하다 피하다가 못 피하고 옛날에는 아궁 밑에 이렇게 넓었어요. 들어가서 못 오고 화상 입어 죽게 되었답니다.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주 징계를 조금만 보면 천국이 있다 하는데 정말 이제 부모에게 효도한다는데 얼마나 효도, 아들이 죽어간데 얼마나 효도한가 보자고 동네 사람들이 다 왔답니다. 와서 이어서 듣고 있는데 아버지가 밤에 지게를 딱 끌어놓고 자기 어머니에게 찾아가지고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. 뭐라고?
걱정하지 마세요.
어머니는 한 번 돌아가시면 영원히 못 보시고 아들은 이 두살문 아들은 죽으면 더 중.